안녕하세요. 영어튜터 제이콥입니다. 오늘은 that절과 what절, 즉 that 다음에 주어 동사가 왔을 때 그리고 what 다음에 주어 동사가 왔을 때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좀 간단하게 볼 거예요. 둘 다 한국어로는 어떠어떠한 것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지만 것이라고 해서 다 같은 것이 아닙니다. 영어에서는. 그래서 이번 강의에서는 that과 what의 차이, 예제, 그리고 구별하는 방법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That과 what은 무슨 차이가 있을까요? 한국어로는 것이지만 영어에는 네 가지 방법으로 이 것을 표현할 수가 있는데 앞에서 배운 바와 같이 to부정사 뭐뭐 할 것, 동명사 뭐뭐 하는 것, 그리고 that, what이 있는데요. 여기에서는 that과 what에 대해서만 차이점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회화와 글쓰기에서는 자유자재로 이 that과 what을 구별해서 쓰셔야 되기 때문에 문법적인 접근은 배제를 하고요. 그 실질적인 뜻을 알고 가시면 좀 더 쉬울 것 같습니다. 간단하게 말하면은 that은 사실에 관한 것, 그 내용을 말하고 싶을 때 이제 that을 쓰게 되고요. What은 어떠한 물체에 대한 것을 말해줄 때 what을 씁니다. 간단하죠? 이제 that의 의미를 보기 위해서 몇 가지 문장을 준비해 봤는데요. 첫 번째 문장을 보게 되면은 I believe, 나는 믿는데요. That you didn't mean to do it. You didn't mean 이라고 하게 되면은 너는 의미하지 않았다, 즉 너는 의도하지 않았다 라는 뜻으로도 쓰일 수가 있고요. To do, 할 것을, it, 이것을. 그래서 you didn't mean to do it은 너는 그럴 의도가 아니었다 라는 그 사실을 그 that이 이제 묶어주는 거예요. 그러한 사실을 I believe, 나는 믿습니다 라는 이제 표현이었어요. I know, 나는 안돼요. That we have to find a way. 우리는 찾아야 한다고요. A way, 방법을, 길을요. In the end, 결국에는 이라고 해서 결국에 우리는 길을 찾아야 된다는 그 사실을 I know, 나는 알고 있대요. 세 번째로는 I think, 나는 생각한대요. That we have done pretty good job. 우리는 꽤나 잘했다라는 그 사실을 그렇다고 나는 생각합니다 라는 이제 표현이었어요. 다음으로는 I suppose, 나는 가정합니다. 뭘 가정하냐면은 that she was just upset. 그녀는 단지 속상했을 뿐이다. 약간 화가 났을 뿐이다. For what happened. 발생했던 것에 대해서 그것에 약간 속상했을 뿐이라는 그 사실을 I suppose, 나는 가정합니다. 즉 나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라는 뜻이고요. 대표적으로 그래서 I believe, I know, I think, I suppose 이러한 말 다음에는 that이 자주 나오죠. 왜냐면은 그 뒤에 나오는 사실에 대해서 나는 이렇게 생각한다 라고 이제 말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이런 표현을 많이 쓰고요. 이 이외에도 that절은 자주 사용이 됩니다. 꼭 요것만 that절이라는 게 아니라 대표적인 몇 가지 형식을 제가 따왔고 that 뒤에 나오는 어떠한 문장에 대한 사실을 괄호로 묶어주는 게 that이라고 생각하면 좀 더 쉬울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what은 무엇이냐면요. 아까 말한 것처럼 어떤 물체에 대해서 말해주는 건데요. 어떤 물체를 자세히 말하지 않고 대강 한국에서 말하는 것처럼 그것이라고 말할 때 이제 영어에서는 what을 쓰는데요. 예제로 items which 혹은 that I want to have. 그래서 items which I want to have 라고 말하게 되면은 which I want to have는 앞에서 배운 바와 같이 내가 가지길 원하는, 그쵸? 원한다가 아니라 which가 앞에 붙어있기 때문에 원하는 그러한 이제 아이템이라는 말인데 이 아이템 자체를 중요하지 않기 때문에 그냥 것이라고 바꿔서 what I want to have 라고 더 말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the item which 혹은 the item that에 해당하는 게 what이라고 이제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래도 또한 똑같아요. Things which people usually tell me 라고 해서 사람들이 자주 나에게 말해주는 which가 붙어있기 때문에 준다가 아니라 주는 things, 것들이래요. 그 것들을 그 명사가 무엇인지는 상관하지 않고 그냥 뭉뚱그려서 말하는 그 것이 이제 what이기 때문에 things which 해당하는 말도 여기서 똑같이 what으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물론 그러면은 표현 자체가 약간 애매모호해질 수도 있긴 하지만 뭐 그게 가능할 때는 저희도 꼭 모든 명사를 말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쵸? 그거 있잖아, 그거라고 말하는 것처럼 역시 여기서도 what을 써서 what people usually tell me 라고 해서 사람들이 자주 나에게 말해주는 것이라는 표현을 이렇게 짧게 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파트에서는 이제 that과 what을 좀 구별을 해볼 텐데요. 가장 중요한 거는 내가 말하고자 하는 그 것 자체가 물체인지 혹은 어떠한 사실인지만 구별을 해서 말해주시면 됩니다. 그 정도는 어렵지 않겠죠? 그래서 내가 좋아하는 것이라고 하게 되면은 그 것은 사실일까요? 아니면 물체일까요? 당연히 이제 물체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what을 쓰시면 되겠고요. 이걸 표현을 하게 되면은 what I like 라고 이제 표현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What 뒤에는 주어 동사 나오겠고요. 요거는 that도 똑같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점은 이제 what은 어떤 물체를 말해주는 거기 때문에 이미 like 뒤에 다른 명사, 즉 목적어가 올 수 없어요. 이유는 이미 내가 좋아하는 것을 말해준 거기 때문에 여기서 like 뒤에다가 뭐 장난감이라던가 음식을 말하게 되면은 내가 좋아하는 음식을 것, 뭐 이러한 문장이 되겠죠. 그런 표현은 이제 성립이 되지 않기 때문에 like 뒤에 그 목적어는 없이 써주셔야 된다는 걸 알 수 있겠죠. 만약 이해가 안 된다 그러면 다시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 이 것은 만약 내가 원하는, 내가 말하고자 하는 것이 생각, 사람들이 생각하는 물건이라고 하면은 what을 쓸 테고요. 그쵸? 혹은 사람들이 생각을 한다는 그 사실 자체를 말해주고 싶으면 이제 that을 써줘서 말을 해줄 텐데 여기서는 물체를 말해주고 싶었기 때문에 역시 what을 써서 표현해 주시면 돼요.
What people think. 그쵸? 그래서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은, 그 물체는 무엇 무엇이다 라고 이제 말을 해줄 수 있는 파트예요. 만약 그게 아니라 사람들이 생각한다는 그 사실 자체를 말해주고 싶으면은 that people think, 이제 what을 that으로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는 내가 차를 운전한다는 것, 이 것은 사실일까요? 아니면 물체일까요? 당연히 사실일 거예요. 내가 차를 운전한다는 그 사실이라는 거기 때문에 그것은 역시 that으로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That I drive a car. 이 that절에서는 drive 동사 다음에 목적어도 올 수 있다는 사실만 알고 계시면 돼요. 한국어로 봐도 내가 운전한다는 것만 말해도 괜찮긴 하겠지만 거기에 차를 이라고 붙여도 말이 어색하지 않을 거예요. 말이 어색하지 않다고 하면 영어에서 똑같이 쓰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that I drive에서 끝난 게 아니라 that I drive a car까지 가주는 거예요. 왜냐, 한국어에서도 말이 되기 때문에. 마지막에 보게 되면은 귀신이 존재한다는 것, 이거는 물체일까요? 사실일까요? 역시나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that을 써주시면 되겠고요. 문장으로 표현하게 되면은 that ghosts exist 라고 해서 귀신이 존재한다 라는 그 것에 대해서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존재한다라는 말 다음에는 목적어가 올 수 없습니다. 이 동사 자체는 목적어가 올 수 없기 때문에 그냥 이대로 끝내주시면 돼요. 한국어로도 보게 되면은 귀신이 무엇 무엇을 존재한다 라는 그 말 자체가 성립이 되지 않기 때문에 영어에서도 존재한다라는 말 다음에는 어떠한 무엇 무엇을에 해당하는 목적어도 쓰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자체로 완벽한 문장이 되겠고요. 그 앞에 that을 붙임으로써 이제 귀신이 존재한다라는 그 사실을 bracket, 괄호 쳐준 거라고 생각해 주시면 좀 더 쉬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강의에서는 that절과 what절을 구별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다른 말로는 여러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에 대해서 영어로는 어떻게 쓸 것인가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본 거고요. 다음 강의는 관계 부사에 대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관계 대명사와 비슷하긴 하지만 약간의 차이점이 있기 때문에 좀 더 공부를 깊게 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관계 부사도 공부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강의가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및 구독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